서울시 또 사마리안퍼스 또 고려대학교 의료원이 엠오유를 맺고 우리나라 최초로 이렇게 체육관 내에 이런 시설을 갖추게 된 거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지금 코로나십구 긴급 모듈 파일럿 병상이 설치되어 있는 고려대학교 안암 캠퍼스 화정체육관에 와 있습니다. 아, 오미크론이 언제 그 최고 정점에 도달할지 참 예측하기 힘들고, 또 병상 부족 사태를 선제적으로 대비하기 위해서 서울시 또 국제 엔지오인 사마리안퍼스 코리아와의 협력으로 준비 중인 이 긴급 모듈 병원은 어, 위중증 환자 폭증으로 인한 의료 시스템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그런 그 신의 한 수가 되지 않을까. 이미 뉴욕의 센트럴파크나 에볼라 환자 치료에 큰 역할을 했던 이 음압 텐트 시설이죠. 앞으로 고려대 의료원이 한 차원 높은 사회적 의료기관으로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지혜와 역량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의료원의 성장에 그간 가장 중요한 핵심 동력과 자산은 휴먼 파워, 바로 우리 구성원들이었습니다. 최근 그 각 병원에서 대대적으로 펼쳐가고 있는 존중과 배려에 기반한 상호 어, 존중 캠페인은 우리를 더욱 단단하고 가치 있게 만드는 매우 의미 있는 활동입니다. 또한 직원 간 환경적, 심리적 격차 해소를 위해 마련되는 교육 플랫폼인 어울림 아카데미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새해 인사를 드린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벌써 이월 말이 되었습니다. 우리 의료원은 더 나은 환자 맞춤형 진료, 또 연구 개발을 통한 기술 이전, 창의적 교육 시스템 마련 등 올해에도 소기의 성과를 거두며 흔들림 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신규 인프라 구축 개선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으며 제사 병원을 향한 발걸음 또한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어저께 제사 병원의 설립을 위한 컨설팅 기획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좀 더 속도를 내고자 합니다. 늘 새롭게 앞으로 전진하는 우리 고대의료원의 행보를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월은 또 새로운 시작에 대한 준비, 헤어짐의 아쉬움이 교차되는 달이기도 하지요. 든든한 신임교원들이 새로 합류하지만 그간 고대의료원의 자긍심이셨던 박기롱 교수님, 서홍석 교수님, 성경 교수님, 이미경 교수님, 이순혁 교수님, 이정구 교수님, 김선환 교수님 등 일곱 명의 교원분들이 정든 교정을 떠나시게 됩니다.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우리 모두 교수님들이 평생 전해주셨던 그 열정과 그 학교 사랑 또 철학을 이어받아 더욱 정진하겠습니다. 아직 추위가 맹위를 떨치는 그 요즘이지만 분명 새로운 계절에 따스한 기운은 우리 곁에 이미 와 있습니다. 아, 이 코로나로 의료인들의 감염이 참 많아지고 있는데요. 지치고 쉽지 않은 시기이지만 반드시 터널의 끝은 아, 보이고 봄은 우리 앞에 곧 만개할 것입니다. 서로 존중하고 아끼면서 한마음으로 조금만 더 앞으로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